이제 녹화 시작할게요.
확인.
우리 친구들, 아직 공유를 안 했구나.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됐다. 이제 잘 나오죠?
네.
이제 녹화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목은 옷이나 가죽에 곰팡이가 생기면 이라는 주제예요. 근데 오늘 말씀이 되게 되게 길어가지고 여기 나와 있는 54절에서 59절까지 우리 책에 있는 것만 우리 번갈아 가면서 읽어볼게요.
안녕, 안녕, 조아분.
아오니 안녕. <laughs> 오늘 전도사님이 우리 책에 있는 말씀 같이 읽도록 할게요. 여기 화면에 우리 친구들 내용 보이죠?
네.
네, 그럼 같이 전도사님이 읽겠습니다. 제사장은 곰팡이가 난 것을 빨게 하여라. 그리고 그것을 다시 7일 동안 따로 두어라. 제사장은 그 빤 것을 자세히 보아라. 곰팡이가 퍼지지 않았다고 하더라도 곰팡이가 난 자리에 색깔이 변하지 않고 그대로 있으면 그것은 부정하니 너희는 그것을 불에 태워버려라. 그러나 짠 것이든지, 아니, 너희가 뜬 것이든 짠 것이든 가죽으로 만든 것이든 한번 빤 천에서 곰팡이가 사라졌으면 그것을 한 번 더 빨아라. 그러면 깨끗해질 것이다. 이것은 뜬 옷이나 짠 옷이나 모시 옷이나 털 옷이 그리고 가죽으로 만든 것이 깨끗한지 부정한지를 결정하는 일에 관한 규례이다. 레위기 13장 54절에서 59절 말씀. 아멘. 현성이 들어왔네요. 안녕. 오늘 말씀은 우리가 입고 있는 이 옷에 대한 규례예요.
오?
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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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옷.
오? 오.
우리 친구들 옷은 언제 빨아요?
들어올 때.
맞아요. 더러울 때 빨아요. 더러울 때 빠는데 옷이 더러워지는 이유는 전도사님.
곰팡이가 난 자리에 색깔이 변하지 않고 그대로 있으면 그건 부정한 것이고, 그래서 불에 태워야 하고, 그러나 가죽 뭐지?
오,
가죽으로 만든, 그런데 한 번 빤천에 곰팡이가 사라졌으면 그거 한 번 더 빨아서 깨끗해져요. 그러면.
맞아요. 현성이가 오늘 전도사님이 할 이야기를 다 해줬어. 현성이가 지금 정답을 다 말해줬어.
그런데 이렇게 우리 큐티 끝하고 헤어지면 너무 아쉽잖아. 그래서 전도사님이 좀 같이 한번 큐티 나눠볼게요. 전도사님이 여기 손수건 하나 준비해 왔어요.
네.
여기 손수건을 전도사님이 언제 빨까요? 이 손수건을?
들어올 때.
더러울 때. 근데 더럽다라는 것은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잖아요. 전도사님이 쓰고 있는 손수건에 흙이 묻었어요. 전도사님이 막 뒹굴다가 이 손수건을 진흙에 빠뜨렸어요. 그러면 이 손수건은 깨끗할까요? 더러울까요?
더러워요.
더러워요. 그런데 그 더러운 손수건을 불에 태울까요? 안 태울까요? 태우진 않아요. 손수건을 물에 빨면 깨끗해지잖아요. 그리고 전도사님이 이 손수건으로 땀을 역시 열심히 닦았는데 전도사님 얼굴에 있는 때가 이 손수건에 묻어서 이 손수건이 시꺼매졌다고 생각을 해볼까요? 그러면 이 손수건을 태울까요? 안 태울까요?
안 태워요.
안 태워요. 그러면 이 손수건을 어떻게 할까요?
58절.
깨끗이 빨면 깨끗해지죠. 이렇게 하얗게. 지금 하얗잖아, 하얗잖아, 하얗잖아. 그쵸? 하얗죠?
그것을 한 번 더, 한 번 더
하얗죠? 네, 하얗지, 하얗지.
빨라라.
그런데 만약에 여기에 곰팡이가 폈을 때는 왜 이게 더러운 걸까? 우리 친구들. 우리가 지난주에, 우리가 그저께 주일날 예배 시간에 배웠던 전염병이랑 되게 비슷한 이야기예요.
빨로
비슷해요.
맞아요. 우리 친구들 혹시 곰팡이를 본 적이 있어요?
네.
곰팡이는 어떤 걸까?
저요. 우리 집
막 약간
물이 썩으면서 생기는 거?
침대, 우리 집,
썩으면서 생기는 거? 희나? 집에?
우리 침대 위에
초록색처럼 생겼고 그리고 부드러워요.
침대 위에 곰팡이가 있어요?
액자 이렇게 벗어보면 곰팡이가 나 있어요.
아, 맞아요. 액자 뒤에 곰팡이가 나 있을 수 있어요.
의자에.
그리고 초록색이고 부드러워요.
맞아요. 초록색이 부드러워요. 은우, 은우. 은우 뭐라고? 어디에 곰팡이가 났어요? 잘 안 들리는데. 욕조, 맞아. 욕조에 곰팡이가 잘 날 수 있어요.
그래서 엄마가 락스로 할 때도
난 샤워하는 거기에 났는데.
맞아요.
있어요.
이제 잠깐만 전도사님이 우리 친구들, 이제 전도사님이 한번 설명해 볼게요. 곰팡이는 어떤 성격이 있냐면은 우리 친구들 버섯 알아요?
네.
먹는 버섯?
버섯에 많이 생겨요. 버섯은 축축한 곳에 많이 자라요.
아니, 버섯이랑 곰팡이랑 친구예요. 둘 다 동물일까 식물일까?
동물이요.
둘 다 아니에요.
<laughs>
식물.
식물이요.
곰팡이는 동물도 식물도 아니고 균이라고 불러요. 균, 균류라고 부르거든요. 전도사님이 여기서 재밌는 거 알려줄게요. 곰팡이랑 버섯은 동물도 아니고 식물도 아니에요.
그럼 뭐예요?
균이라는 제3의 분류예요. 사람은 동물도 식물도 아니고 균류예요. 이 균류의 특징은 하나가 있어요.
균은 세균 같은 거.
균은 세균이랑은 조금 달라요. 한자가 다른데.
아, 세균이랑 다른 좀 균.
근데 이 곰팡이랑 네,
균이 세균 균자잖아요. 균이 세균 균. 그리고
이 곰팡이랑 버섯은 어떻게 퍼져나가냐면은 주변으로 번식해서 퍼져나가요. 내가 가만히 있는데 가만히 있으면서 내가 점점 퍼지다가 바람에 휙 휘날려가지고 내 곰팡이 포자가 뽕뽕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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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아가가지고 다른 벽에 붙어요. 그렇게 곰팡이가 점점 퍼져나가고 또 그렇게 버섯이 퍼져나가는 거예요. 그러면은 시간이 지나면은 여기에 곰팡이가 묻었었어요. 그러면은 이 넓은 손수건 전체로 곰팡이가 시꺼멓게 다 퍼져갈 수도 있어요. 곰팡이는 뭐 파란 곰팡이도 있고 초록색 곰팡이도 있고 검정색 곰팡이도 있고 하얀색 곰팡이도 있고 곰팡이는 색이 되게 많은데 이 곰팡이의 특징은 다른 곳으로 퍼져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잠시만 우리 친구들 음소거 잠깐 풀 수 있을까요? 네, 전도사님이 곰팡이 사진을 하나 준비해 왔어요.
하세요.
이거를 우리 한번 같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설마 곰팡이를 진짜 가져온 거예요?
근데 사진으로 보니까 좀 괜찮겠죠? <laughs> 곰팡이가 얼마나 무섭냐면은 전도사님은 곰팡이 엄청 싫어해요.
엄청 싫은데.
엄마도 곰팡이 싫어해요.
그쵸.
엄청 더러운데.
엄청 더러워요, 곰팡이는. 어딨지?
아, 빨리 해주세요. 빨리, 빨리.
근데
왜 이렇게 빨리 하는 걸 원해?
곰팡이는 요즘에 검정색이잖아요.
아니야, 곰팡이는 되게 종류가 많아요. 파란색 곰팡이도 있고,
아, 그거 뭐지?
우리 집에는 검정색 곰팡이밖에 없는데?
아, 그거. 푸른 곰팡이! 푸른 곰팡이!
여기 바닥에 노란 색깔들 보여요?
곰팡이 있어요.
이게 다 곰팡이에요.
푸른 곰팡이 또, 푸른 곰팡이.
근데 이 옷장이, 우리 친구들 이 옷장이 처음부터 이렇게 곰팡이 범벅이었을까요?
아니요?
아니야?
아니에요. 처음에는 곰팡이가 이렇게 조금만 있었을 거예요. 조금만 있던 곰팡이가 점점 옆으로 퍼져나가요. 점점 이렇게 퍼져나가요. 그런데 이 곰팡이를 깨끗하게 안 씻으면은 이 곰팡이가 덮어지겠죠.
그렇구나. 덮어줘요.
그런데 오늘 성경에서 여기 색깔이 변한 곰팡이들 있죠.
네.
여기를 물로 씻었어요.
네.
그런데 곰팡이 색이 그대로 남아있네? 이럴 때 하나님께서 오늘 어떻게 하라고 하셨을까요?
그러니까 이렇게 막 곰팡이가 이렇게 쌓였다는 거죠. 이렇게 퍼져나오고.
맞아요. 이렇게 곰팡이가 있는 거를 하나님께서 명령하셨어요. 어떻게 하라고?
비누로?
전도사님 이거 불이에요. 전도사님 열심히 그린 거야. 불로 태워라.
불은 이렇게 그래. 예.
전도사님은 불 열심히 <laughs> 그린 건데.
응.
불로 태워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여기 이렇게 불이 있어요.
네, 불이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불이 나고 있어요.
그리고 불
아니, 불 같잖아요. 불 안 같아요?
같은데요?
불 같죠? 이렇게 불 태워버려라.
이거 약간 파이리 같은데, 파이리 꼴이에요.
하이꼬리. <laughs> 누가 누가 그림 잘 그리나 우리.
아이고, 잠깐만. 노란색으로 하려고 했는데, 이거
이제 다시 돌아와서 이제 불꽃 다 지울게요.
지우자.
지우자. 짠. 우리 친구들
다행히 저는 칠판이 진짜로 있어서 다행이에요.
야, 이거 뭐야?
현성아 지우세요.
그래야 그릴 수가 있어요.
주황으로 다 색칠했어.
아예 안 되겠다. 주석 금지. 이따가 다시 열어줄게요.
아, 주석.
주석 금지하지 마세요.
어떻게 할지 기억이 좀 난 것 같아요.
그쵸.
주석 금지하지 마세요.
그런
근데 뭐예요?
이따가 풀어줄게요. 이따가.
안 돼요, 안 돼요.
전도사님이 말해줬어요. 전도사님 지금 전도사님이랑 같이 배웠어요. 우리 친구들 이게 뜨개질로 옷을 뜬 옷이던지 아니면은 그 실로 짜서 만든 옷이던지 이런 털 옷이던지 가죽 옷이던지 모시 옷이던지 어떤
근데
저는 불에 엄청 잘 그립니다.
옷이던지
곰팡이 색깔, 다른 색깔들은 우리 집에서 못 봤어요.
옷에 파란 곰팡이는 특수한 데에서 자라요. 그래 이런 곰팡이가 났다 하면은
맞아요.
책에서요?
제일 먼저 어떻게 하라고?
<clears throat> 물로 씻으면
별로 빨아야 해요.
물로 씻어라. 한번 빨아봐라.
그대로
그런데도 그대로 있으면 어떻게 하라고요?
물티슈로 닦아요.
그런 거를 자세히 살펴보고 곰팡이가 펴지 않았다고 하더라도 곰팡이가 난 자리에 색깔이
불로 태워라. 불로.
그냥 물티슈
변하지 않고 그대로 있으면은 그것은 부정하니 너희는
네, 색깔이 변하지 않고 그대로 있으면은 부정한 거니까 불로
닦으면 될것
그것을 불태워 버리라. 그러나 뜬 것은 짠 것은 가죽으로 만든 것은 것이든
불태워버리라. 그러면은 우리 친구들, 우리 여기 사라졌으면이라는 글자 한번 찾아보자. 성경 말씀에서 여기 사라졌으면 주석 풀어줄게요, 전도사님이.
한번 빵천 곰팡이에서 곰팡이가 사라졌으면 그것을 한번 더 빨아라.
주석 안
그러면은
주석 한번
생기는.
그것은 깨끗해질 것이다.
주석 풀어줬어요.
응? 주석이 왜 안 생기지? 아, 여기다.
이것은 뜬 옷이나 짱
어딨냐? 뭘 사라졌으면.
옷이나 옷이요이나 털로 그리고 가죽으로 만든 것이
사라졌으면
아, 여기 있다.
깨끗한지
여기 있다.
부정한지를
한번 빤천에서 곰팡이가 사라졌으면
결정하는 일이 광합 규례다.
그 정도의 빨래 후에 곰팡이가 사라진 척은에 우리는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라고 하셨죠?
다 읽었어요.
그것을 한 번 더 빨아라. 그것을 한 번 더 빨아라. 그러면 깨끗해질 것이다. 이거 그 곰팡이가 깨끗해지면은 이것은 깨끗한 거고, 곰팡이가 안 사라졌으면 더러운 거예요. 불에 태워버려야 되는 거예요.
왜 불에 태워야 돼요?
부정한 것이라 그래요.
맞아요.
부정한 것은 더 이상 복구가 안 되는 것이기 때문이에요. 그러면은 한번
더!
빤
저는 둘 다 칠판이 있습니다.
천에서 곰팡이가
칠판이라고? 곰팡, 곰팡, 곰팡이, 곰팡.
사라졌으면 그것을 한 번 더 어떻게 하라고요?
빌리겠습니다.
빨아라.
알아.
한번 빤 천에도 곰팡이가 사라졌으면 한 번 더 빨아서 확실히 곰팡이를 없애버리는 거예요.
한 번 더 빨리.
아까 우리 친구들이 파란 곰팡이는 어디서 자라요? 라고 물어봤죠. 파란
언니 다
파란 곰팡이?
곰팡이는 우리 친구들
먹고.
포도!
버섯!
된장 먹어봤어요?
된장!
된장찌개 먹어봤어요?
네.
네.
된장찌개는
좋아했어.
어떻게 만드는지 알아요?
모르죠?
된장으로 만들잖아요. 그 된장은 어떻게 만드냐면은 메주라는 게 있어요.
네.
콩을 삶아서 잘 뭉쳐놓으면은 메주라는 것이 완성이 돼요.
아, 매주. 매주 알아요.
메주에 파란 곰팡이가 피기 시작하면은 그 메주가 된장이 돼요.
사라졌으면
네?
메주에 파란 곰팡이가 피면은 그 그 메주가 된장이 되는 거예요.
파란
그렇게 곰팡이는 좋은 곰팡이가 있고 안 좋은 곰팡이가 있어요.
그럼 푸른 곰팡이는요?
푸른 곰팡이가 메주에서 된장과 간장을 만들어요. 신기해라.
공부할까 좋을까
그렇구나. 그러면은 우리 이제 곰팡이 얘기는 여기까지만 하고 우리 하나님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 오늘 큐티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전도사님이 읽어볼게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옷이 깨끗한지 살피라고 하셨어요. 곰팡이는 어둡고 축축한 곳에 잘 생기는데 퍼지기 시작하면 잘 없어지지 않아요.
전도사님,
옷이나 가죽에 곰팡이가 생기면 물로 빨라고 했어요.
나 아니,
그래도 없어지지 않으면 옷을 태우거나 곰팡이가 생긴 부분을 잘라내야 했어요. 아주 작은 곰팡이가 옷 전체에 퍼지듯이 아주 작은 죄가 우리 몸과 마음을 더럽힐 수 있어요.
네, 네, 네요.
곰팡이를 꼼꼼하게 없애듯이 죄가 아무리 작더라도 무시하지 않고 죄를 반드시 없애야 해요. 우리 친구들 이번 주 주일날 우리가 죄가 왜 위험한지 배웠잖아요.
저번 주 아니에요?
이번 주에 배웠어요. 전도사님이 새 친구 한번 소개시켜줄게요. 서로 와봐. <laughs> 아, 전도사님 조카가 지금 방에 놀러 왔는데
왜 안 와요? 왜 안 오냐고요? 왜 안?
도망갔어 지금.
왜? 안, 나, 요.
아, 부끄럽나 봐요. 아이고.
왜 안 와? 왜 안 와?
한번 와봐 서로야. 와봐.
저보다 어린이에요?
맞아요. 전도사님 조카 서로예요. 서로 안녕하세요.
서로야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한번 해봐.
안녕하세요.
7살이에요.
저는
서로는 7살이에요.
아, 엄청 어리네요.
Oh, my name is Sawyer.
특별 게스트도 왔네요 오늘은. 그래서 오늘 우리가 죄가 우리 온몸에 퍼질 수 있으니까 아주 작은 죄도 조심히 하고 우리가 그 죄를 반드시 없애야 된다라는 것을 배웠어요. 그 내용을 기억하며 우리 하나님께 기도하고 오늘 큐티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우리 기도를 한번 적어볼게요. 전도사님은
기도 제목이 없습니다.
기도 제목이 없을 수가 없는데 전도사님은 이렇게 기도해 볼래요.
저는 전도사님 따라하겠습니다.
네, 따라해도 괜찮아요. 잘 모르겠으면 따라해도 괜찮아요.
저도 작은 죄여도
저 이미 했어요, 아침에.
오, 현성이 이미 했어요.
죄를
완전 멋있어요. 하나님,
없애겠습니다. 아니면은 저도 곰팡이를 빨리 습니다.
작은 죄도 회개하겠습니다.
작은 죄도
회개하겠습니다.
무슨 뜻인지 모르겠는데요.
내 안에 있는 작은 죄도 하나님께 솔직하게 고백하고 용서를 구할게요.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또
용서해 주세요.
작은 죄도 뭐였죠?
작은 죄도 회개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회개하겠습니다.
그럼 착한 개도 있나?
착한 죄는 없죠. 착한 건 죄가 아니지. 착한 건 죄가 아니에요. 잘못했으니까 죄예요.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우리 친구들 전도사님 이제 함께 기도할게요. 우리 기도하고 오늘도 이제 사다리 타기 하고 오늘 공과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사다리 타기가 뭐예요?
아직 전도사님이 알기로는 오늘 큐티 참석한 친구 중에 두 친구가 아직 편의점 상품권 못 받아봤어요. 그래서 못 받은 친구들한테 전도사님 편의점 상품권 나눠줄 거예요.
아, 그거요?
네, 맞아요. 그거예요. 우리 친구들, 많은 친구들이 받았던 그거예요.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앉은 자리에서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하나님께 기도할게요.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우리 친구들이 작은 곰팡이가 옷 전체에 퍼지듯이 작은 죄가 우리 온 몸을 덮지 않을 수 있도록 그 죄에 대해 조심할 수 있도록 주님 함께 해주세요. 작은 죄도 하나님께 회개하는 멋진 유년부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아, 네.
네.
전도사님, 우리 친구들 물어볼게요.
끝이죠?
은우가 아직 은우 선물 받았어요? 지난주에? 전도사님 기억이 안 나네. 은우가 선물을 받았는지?
저리
안 받은 것 같은데요. 제 생각에는요.
전도사님과
아니요, 은우 지난주에 받았어요. 아, 사다리는 일단 편의점 상품권은 이번 주는 해나랑 시은이 두 친구한테 선물하고, 전도사님이 그러면은 우리 이제 날이 따뜻해졌으니까 아이스크림 먹을 수 있잖아요.
예.
그렇죠.
아이스크림, 무슨 아이스크림 할까?
예.
전도사님 스크류바 좋아하는데.
난 설레임 좋아하는데.
설레임 좋아해요?
네, 아이스크림.
설레임 그러면은
전 돼지바랑 망고 아이스크림 좋아해요.
전도사님 스크류바, 돼지바, 설레임 3개로 할게요. 그러면
저도.
잠깐만, 우리 9명이야. 전도사님은 오늘은 전도사님도 넣을 거예요? 대신
저요!
근데요.
저 좋아하는 거 있어요.
뭐 좋아해요?
다 지금 뭐 하고 있어요?
저는요.